고삐를 걸고 타봐. 그렇지. 등자도 빼고 타봐. 말이 안 갈 땐 모가지 툭 쳐. 그렇지. 지금은 다리에 힘을 뺀 거예요. 보세요. 다리에 힘을 주고 탔다 빼고 탔다 해봐. 다리를 벌렸을 때 힘을 뺀 거예요. 그러니까 중심으로 타는 거죠. 저 보세요. 감각이 저 정도는 됐다는 얘기예요. 말이 저러다가 요동을 치면 쟤는 다리를 자기도 모르게 감아버려요. 말이 이상 행동을 하고 자기도 모르게 다리 딱 감아버린다고. 느리잖아. 때려. 느리잖아.
말이 느려. 뭐가 안 돼? 활 쏴봐. 빠르게 뛰어. 빨리 가세요. 만세를 불러도 돼요. 아파? 어, 그럼 저거 올려줘요. 고삐를 이제 손에 걸어봐요. 만세 불러. 그렇지. 힘주고 뛰어봐. 활도 쏴보고 다 해봐. 힘도 쳐봐. 그렇지.
복지 걸고 만세 불러보세요. 복지 잡으세요, 이제.